안녕하세요, 써니입니다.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된 것 같아요. 지금 오늘은 바이브리짓이라는 브랜드의 착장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옷은 늘 제가 입는 듯한 그런 셔츠의 짧은 버전이잖아요. 제가 원래 셔츠를 되게 좋아하는데 지금 보시면 그냥 셔츠인데 그냥 일반 셔츠가 아니잖아요. 이렇게 다 잠그고 여기 스트링 조절까지 이렇게 하게 되면 그냥 이렇게 뚝 떨어지는 이런 셔츠가 되는 거고, 원하는 만큼 셔링을 만들어 주시면서 밑단은 살짝 풀어주는 센스. 약간 자켓 느낌의 셔츠처럼 입으실 수가 있는데 top 하나 입고 이거를 자켓처럼 아우터처럼 오픈해서 입어도 될 것 같아요. 화이트와 블루도 시원해 보이죠? 또 차분한 네이비 컬러까지. 지금 아까부터 제가 계속 입고 앉았다 일어났다 했는데 구김도 많이 안 가고 좀 후들후들 하면서 이 바지는 리오셀 100%, 리오셀이 천연 섬유이기도 하고 착 떨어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름에는 이 소재 괜찮거든요. 제가 입은 컬러는 살짝 중간 톤의 데님 톤, 그리고 다크 톤, 베이지. 근데 제가 잠시 후에 이 베이지 컬러도 한번 입어볼 건데 또 느낌이 좀 다를 것 같아요. 그쵸? 이렇게 입어도 되게 깔끔하죠. 저는 기본적으로 옷들을 좀 깔끔하게 매치를 하는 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옷 입는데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 그냥 비슷한 톤을 tone on tone 이렇게 맞춰주시는 것도 괜찮고 이런 베이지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좀 깔끔한 느낌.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? 가까이서? 많이 입어보면 자기한테 맞는 스트라이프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이 셔츠를 흰색을 입었었잖아요, 처음에. 근데 흰색 입었다가 갑자기 제가 스트라이프를 입었을 때 피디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. 이게 더 예쁘다고. 더 예뻐 보이는 이유가 뭘까요? 만약에 여기 배색이 없었다면 눈에 확 띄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. 그냥 기본 스트라이프? 이게 포인트로 딱 잡아주니까 뭔가 명확하게 딱 들어오면서 자세히 보면 또 여기에 소재, 또 여기에 소재 다 다르거든요. 재미있게 만든 셔츠인 것 같아요. 앞에 또 주머니도 있고. 이 셔츠에 감동할 만한 부분은 여기 암홀 부분. 짧은 소매 셔츠면 여기가 깊게 파지거든요. 어쩔 수 없이 깊게 파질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여기에 삼각대를 댄 거예요. 전혀 보이지 않고 활동할 때 민망하지 않도록 이런 세심한 배려를 해주는 셔츠, 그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신은 이 샌들 보이시나요?
스페인 브랜드 나귀사라는 브랜드인데 제가 이 브랜드에 관심이 되게 많았었어요. 핸드메이드로 만든 거거든요. 천연 가죽에 위빙으로 만들어져 있고 이게 살짝 이렇게 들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. 여름에 이런 약간 짙은 베이지 컬러의 샌들이 하나 있으면 다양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컬러 참 마음에 들어요. 이제 웨지 힐이니까 여기서부터 굽이 있으니까 되게 편해요. 뭐 원피스에다 신으면 되게 예쁠 것 같죠? 해변 갈 때도 그렇고. 지금 제가 입은 이 바지에 other 컬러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55, 66, 77, 88까지 사이즈가 또 넉넉하게 나와서 여기 뒷밴드 보이시죠? 편하지만 여기 앞에 또 핀턱을 딱 잡아주니까 배도 좀 눌러주고 편하게 입고 싶은데 그래도 좀 스타일은 좀 가져가고 싶을 때 입을 수 있는 바지예요. 이 컬러를 입고 나올게요. 지금 아까 제가 입었던 바지에 베이지색. 또 다른 느낌이 있죠. 가격을 듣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이 가격으로 <laughs> 하면 뭐가 남지? 진짜? 사실 뭐 이거 한 번 입고 버리는 옷 아니잖아요. 근데 이렇게 편하고 그래도 스타일은 가져갈 수 있는 이런 바지가 가격이 그렇다고? 가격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정말 감동입니다. 그냥 밴드예요. 이게 뭔가 있는 듯한. 이게 밴드 자체가 막 말려버리고 안에서 꼬이고 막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 사이즈가 딱 맞게 잡아주는 그런 포인트를 가져간 것 같아요. 깜쪽 같죠? 뒷밴드인 거 모르겠죠? 그리고 아까 신었던 똑같은 나기사의 메리제인 슈즈, 이렇게도 잘 어울리고, 지난번에도 한번 입었던 것 같은데 이게 소재가 좀 몸에 딱 들러붙지 않는 소재예요. 약간 반 하이넥? 이게 또 좋은 게 목주름도 커버할 수 있고 티셔츠라고 해야 되나 블라우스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캐주얼한데 살짝 또 드레시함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상하의 똑같이 블랙으로 all black으로 착장을 딱 맞추신다면 뭐 어디 가도 괜찮은 그런 룩이 될 것 같아요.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 액세서리 하나 하고 옷을 예쁘게 입으시려면 그 자기의 체형을 조금 많이 알아야 되는 것 같고, 올해 유행템이 또 화이트 바지잖아요. 화이트 바지를 사실 입기가 좀 힘드시잖아요. 하나 가지고 있으면 진짜 좋은 게 여름이든 가을 겨울이든 멋쟁이가 될 수 있는 템이에요. 그리고 자기한테 맞는 핏을 좀 찾아야 되는 거. 내가 어떤 걸 입었을 때 좀 날씬해 보이고 어떤 걸 입었을 때 조금 체형 커버가 되는지 그걸 좀 아시면 체형을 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핏을 좀 찾는 거. 특히 하의는 그래요. 이렇게도 예쁘다, 그쵸? 다양하게 입기가 딱 무난한 컬러예요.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상의는 이 아이보리는 완전 노란 느낌이 나는 것도 아니고 백화이트도 아니고 이렇게 입어도 괜찮으니까 여러분 이거 당장 구매가.
써니님의 개인적인 제일 마음에 드는 색깔은 뭐예요?
일단 여자들이 옷을 입고 컬러를 고를 때 어려 보이나요? 날씬해 보이나요? 그 두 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일단 검정을 입었을 때 그냥 가장 제 나이처럼 보이고 좀 차분하고 활동할 때도 좀 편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는 블랙을 선택할 것 같아요. 근데 가끔씩 또 흰색 입으면 오! 환해 보인다 이렇게 말하잖아요. 근데 요런 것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무난하고 차분한 느낌, 좀 세련된 느낌, 그렇게 3종 갑니다. <laughs> 다음 착장 입어볼게요. 자, 세 번째 착장입니다. 이렇게 입고 다니면 그냥 편한데 시원해 보이고 어머, 너 오늘 스커트 입었구나. 하지만 아니란다. <laughs> 사실은 스커트가 아니란다. <laughs> 근데 여기는 앞에 마감 처리가 돼 있으면서 허리가 넉넉해요. 이렇게 두 컬러가 있거든요.
그 색도 너무 잘 어울려요.
어울리죠? 이 컬러 예뻐요. 실제로 보면은 이 컬러 되게 예뻐요. 약간 폴리우레탄이 좀 섞여 있어가지고 레이온, 나일론, 폴리우레탄. 스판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활동하기가 되게 편하거든요. 구김도 잘 안 가고. 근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스커트로만 돼 있으면 조금 불편할 수가 있잖아요. 팔랑팔랑 거리니까. 근데 이제 이게 바지다 보니까 좀 잡아주는 것도 있고. 상의는 니트 소재인데 실용도에서 가장 좋은 아크릴 소재로 만든 니트거든요. 좀 시원하고 가벼운 느낌, 안 입은 느낌. 근데 여기 약간 펀칭 느낌이어가지고 뭐 속옷이 비칠까봐 제가 아까 inner top을 한번 입어봤었는데 끈 없는 브라 하나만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괜찮죠? 여기 라인이 이렇게 딱 되어 있으니까. 그리고 다른 컬러는 이렇게. 어때요? 저 블루 어울리나요? 제대로 소화하려면 하의를 화이트로 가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. 여기 베이지니까 네이비도 괜찮죠? 어때요, 피디님? 이 착장은?
약간 좀 귀엽달까?
귀엽달까? 약간 케이블인데 여름에 입을 수 있는 니트 소재거든요. 좀 가슬가슬한 느낌도 있고 여름에 가디건 저는 필수라고 생각해요. 에어컨도 많이 나오고 갑자기 또 이렇게 뭐 장마비 내리면 그때 또 체온 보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 들고 다니기 딱 좋은. 사실 오늘 제가 계속 이 바지를 자꾸 입는 이유가 너무 편하고 구독자님들이 이거를 아시면 이거 쟁이셔야 되는 템인데 <laughs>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가지고 컬러별로 다 입어봤어요. 그리고 신발이 귀엽죠? 신발 정말 귀엽죠? 이것도 메리제인이라 이렇게 다 올려서 버클까지 다 보여드려야 하는데 제가 입은 가디건, 후드 가디건의 other 컬러는 네이비입니다. 네이비는 항상 좀 차분하고 조금 무거운 느낌이 있으니까 귀여운 거하고는 조금 느낌이 조금 차이가 있고, 저는 뭐 귀여운 거, 멋진 거 다 좋습니다.
뭔가 동그랗게 생겨가지고.
아, 그러네. 어디 여행 갈 때 갖고 가기도 좋은 가디건이고, 그리고 연령대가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딸이랑 같이 입을 수 있는 네이비와 화이트 이렇게 두 컬러.
맞아.
근데 이 가격대에 이런 거 진짜 실용적인 아이템인 것 같아요. 바이브리짓의 착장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입어봤거든요. 오늘 입어본 것 중에서 가장 저답게 입을 수 있는 편안한 컬러와 편안한 색깔의 바지 이렇게 입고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. 진짜 여름에 옷 입기 너무 힘들잖아요. 바이브리짓의 시원하고 세련된과 멋도 가지고 갈 수 있는 이 착장들 오늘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, 좋은 가격에 좋은 상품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쇼핑의 참견 써니였습니다.